아우, 시원해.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오른쪽 위에 추천이 있습니다. 땀나. 얼굴 빨개진 거 보여요? 씹고 있어. 이건, 이건 안 씹는 거니? 씹고 있구만. 내가 그리고 잘 안 씹는 이유는 사람들이 날 하도 많이 씹어서 그래서 안 씹고 넘기는 거예요. 영원님 고맙습니다. 우쭈쭈님 고맙습니다. 난 그래서 안 씹어요. 너무 많이 씹혀서 아, 안 씹어도 될 것 같아, 난. 음. 음, 음. 네이키드님 한 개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오늘 컨셉인가요? 네. 아, 이거 더 풀으라고요? 안 돼요. 이거 십구 분 걸어야 됩니다. 이 정도만 풀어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몸이 좋아져서요. 여기까지 더 풀으면 여기 뼈 보여서 안 돼요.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. 네. 김치 thank you 고맙습니다. 진짜라니까? 아니요, 스폰 안 받아요. 진짜라니까. 아, 못 믿네, 막, 사람들이. 빠밤빰, 빠밤빰. 잠깐만요. 김 좀 더 깎게요. 김이 없어요. 네, 김이 좀 부족할 줄 알았어. 복근이요? 지금 이만큼 먹어도 난 복근 있어요. 진짜로. 살이 너무 많이 빠져서 제가 진짜 아팠거든요, 여러분들. 진짜 링겔만 열흘 동안 맞았어. 그러니까 안 나올래. 안, 지금 <clears throat> 지금 이 상태에서도 한 두 개, 세 개는 있어요. 최소. 완도산 김을 깝니다. 아, 있다니까? 못 믿네. 봐, 봐봐요. 봤죠? 아, 자, 있다니까요. 있어요. 사람들이. 못 봤어? 착한 사람 눈에만 보입니다.
봤잖아. 못 봤어요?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, 안 돼. 지금 안 될 것 같아. 지금 죄송해요. 제가 말 실수했네요. 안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. 지금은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잠깐, 잠깐 쉬러 갔어요. 복근들이 잠깐 파업하고 있습니다. 네. 있는 줄 알았어. 미안해. 예. 실수할 수도 있지. 응? 난 이보다 더 큰 실수도 했는데. 한 번만 봐줘. 그냥 넘어가자. 알았어. 그만할게. 알았어. 미안해. 자, 개그 재밌죠? 영환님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음. 밥은 이제 거의 다 먹었네. 네, 저 A형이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한번 잘못 보이면 전 끝까지 가요. 풀린 것 같은데 절대 안 풀려요. 담아둡니다. 엄청 오래 담아둡니다. 호미불닭이라고 부천에 있는 거예요. 부천에. 수양님 고맙습니다. triple A형이라고? 난 그보다 더 심함. 난 개점. 난 그저 무조건 너네 외에 두 배, 세 배임. 말 걸지 마삼. 음, 점 그냥 점. 너네 무조건 두 배임. 굴절, 굴절 반사임. 부천사랑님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천천히 먹고 있어요. 그렇게 안 급한데? 수고님 고맙습니다. 신혜님 고맙고요. 다섯 개 고맙습니다. 골백님. 이만 오천 원이요. 아, 맵다 매워. 나래님 thank you. 아, 나래 안녕. 그냥 원래 먹는 속도예요. 열 개 고맙습니다.
맛있어요. 맛있으니까 맛있게 먹죠. 맛없으면 맛없다고 얘기해요. 맛없으면 저는 안 먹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. 그래? 그러니까 일부러 난 천천히 먹지 않아요. 먹방한다고. 먹방하면서 느릿느릿하게 먹으면 너무 티나지 않아요? 별풍선 받으려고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지? 그래서 공익인 건강님께서 다섯 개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왜 거짓말하세님께서 다섯 개 고맙습니다. Thank you. 감자가 열 개 고맙습니다. 음. 오돌뼈, 이거는 밥이랑 비벼 먹는 거니까 밥을 거의 다 먹어서. 팔 문신 뜻 좀요. 감사합니다. 다섯 개. 엘케이님 고맙습니다. 초롱별님 고맙습니다. 사라님 thank you. 그래요. 오돌뼈만 김에 싸 먹어도 맛있어요. 음. 그렇게 드세요. 전 이렇게 먹을게요. 하다님께서 다섯 개 thank you. 감사합니다. 미도리 샤워 thank you. 유나 고맙습니다. 아, 다 먹었어요. 이제 슬슬 다 먹어가고 있어. 유나 thank you. 제트 고마워. 화화 thank you. 음. 배 안 부르냐고? 슬슬? 자손 고맙습니다. 뿌잉이 고마워. 세물 고맙습니다. 엄마 관심병사. 첼라 먹방 고맙습니다. 핫차차님 고맙습니다. 아, 지금 실하시에요? 음, 그렇구나. 그래서 어그로들이 오는구나. 이 그지 깽깽이들 어그로는 끌고 싶은데 돈은 없고, 그래서 초콜릿으로 어그로 끌고 있잖아요. 봐봐요.
밥은 이제 다 먹었어요. 이제 닭발만 남았습니다. 요거 두 개 먹으면 끝. 어디 거 쓰냐고요? 음, 저는 그거 써요. 어, 선물 받은 건데, 그 비엠더블유? 네, 거기서 차량 거기서 선물 받았어요. 끝! 이웃님 고맙습니다. 아, 배부르다. 아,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녹화 좀 종료하고요. 음식 치우고.